2월 8일 목요일 오늘의 말씀과 기도의 삶 시간입니다. 디모데후서 1장 1절 말씀을 봉독합니다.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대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. 아멘. 바울 사도는 자신이 사도된 것은 자신의 노력이나 지식으로 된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의지와 정하신 뜻에 따라서 된 것으로 디모데 역시 사도직 계승을 할 만한 사람으로 생명의 약속을 전파할 것을 확신하고 있습니다. 오늘 하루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 생명 얻은 성도들은 생명의 약속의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. 기도하시겠습니다. 생명의 복음을 증거하고 사랑으로 실천하고 나가기를 작정하는 온 성도들 위해 주의 성령이 함께해 주옵소서. 오늘 하루도 말에나 일에나 모든 일에 있어서 주님의 품성을 닮아서 사랑으로 하게 하옵소서. 사랑 없이는 울리는 꽹과리라 했는데 아버지 하나님, 사랑으로 모든 일을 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사랑을 실천하면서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